7막 7장의 사나이, 홍정욱 씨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는 93년도에 출간한 7막 7장이라는 책을 쓰고 유명해졌습니다. 젊은 시절 하버드 대학교에 유학을 간 그는 유학 시절 겪은 경험담을 책에 담았습니다. 90년대 초반에는 유학에 대한 인식이 많지 않았기에 젊은이들은 이 책을 보고 많은 영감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후 홍정욱 씨는 27년 만에 두 번째 책을 출간하게 됩니다. 바로 50 홍정욱 에세이라는 책인데요. 만 50세를 맞이하면서 그는 지나온 삶에 대한 느낀 점을 솔직하고 담담하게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했습니다. 자신의 나이 50세인 것을 생각하여 50가지의 주제로 에세이를 출판했습니다. 그가 살아온 삶은 항상 치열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하고 스탠퍼드 대학교 로스쿨에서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2002년 귀국 후에는 언론사 헤럴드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나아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어 나란 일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친환경 혁신 푸드기업 올가니카의 대표이자 세계자연기금 WWF 한국본부 국립중앙박물관회의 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껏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사회에 영향력 있는 인물로 사는 이유는 그의 가치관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0년 후 내가 지금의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할까? 분명 한 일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안 한 일에 대해 후회를 할 것이다. 그는 한 해가 흘러갈수록 자신이 못한 일에 대한 후회를 남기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기 위해 노력한 것이 지금 현재 그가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입니다. 그는 본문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슬픈 인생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삶이다. 인생의 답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중단 없는 배움과 계산 없는 사랑, 항상 깨어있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길이 우리가 인생을 사는 길이라고 말이죠. 에세이 속에는 홍정욱의 내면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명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명언 제조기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가 국회와 정치를 떠나서 기업가로 살게 된 이유와 지금 사는 삶에 대한 자기 생각, 앞으로 어떻게 미래를 꿈꾸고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반 백살을 살면서 자신이 놓쳤던 기회와 성급한 결단으로 후회했던 적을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봤고 완전한 목표를 세우고 포기하느니 차라리 절반의 목표를 세워 꼭 달성하자는 마음을 먹게 됐다고 합니다. 이 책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은 단순히 홍정욱의 인생을 엿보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가 살아온 경험과 생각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점, 그리고 그러지 말아야 하는 점을 느껴보기 위함입니다. 그도 분명 이 책을 쓰면서 자신의 인생을 돌이켜보고 또 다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은 더 후회 없이 살기로 말이죠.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사는 순간을 안 한 일로 후회하지 말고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나중에 자신도 자서전이나 에세이를 쓸 수 있는 에피소드들이 있다면 얼마나 뿌듯할까요? 하루 한 권에서는 매일 하루 한 권의 책에 대하여 요약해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알람은 하루 한 권 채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에 조금이나마 변화를 드릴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한 권이었습니다.